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브 친구들. 저희는 럭스레고입니다. 오늘 저희가 좀 복장이 다 검은색을 입고 있죠. 조금 있으면은 오늘 촬영 기준으로 이틀 뒤면은 광복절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광복절을 좀 일찍 맞이해서 미리 저희가 천안의 망향의 동산이라는 곳을 한번 방문해 봤습니다.
일단은 천안에 위치해 있고요. 이제 고향에 돌아가시지 못하고 이제 묻히신 분들을 이제 추모하기 위해서 이제 만든 거대한 이제 묘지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그 김복동 할머니라고 그 일제시대 때 좀 피해를 보신 여성분들을 저희가 추모하기 위해서 특별히 망향의 동산에 찾아왔는데요. 광복절도 얼마 남지 않았고 또 여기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하고 있으니까 혹시 천안에 사시는 분이면 한 번쯤 저희와 같이 이렇게 뜻깊은 일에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가보도록 할까요?
네, 좋습니다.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가보도록 할까요?
오늘 저희 럭스레고는 승화의 벽과 몇 달 전 돌아가신 고 김복동 할머니의 묘소 앞에서 돌아가신 분들의 평안을 바라며 진심을 담아 인사를 드리고 왔습니다.
몸 검사를 하더라고. 본인이 이제 검사를 시키는데 떨리서 너무 앞에 옷이나 벗어봤나 어쩌나 안 하려고 막 발버둥 치거나 안 하고는 안 된다고 막 억압을 주는데 어떻게 할 거고. 밥도 안 먹이고 막 때리고는 갖다 놓지.
자, 여기가 여성 인권 운동을 하신 김복동 할머니의 묘. 이미 많은 사람들이 다녀갔고, 우리 같은 좀 젊은 어린 친구들도 오기를 바라는 마음 담아서 묵념하고
네. 네.
기도하도록 합시다.
그분들의 고통을 헤아릴 수는 없지만 그분들에 대한 위로의 인사를 드릴 수 있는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이제 광복절을 맞아 추모의 의미를 담아서 망향의 동산 찾아왔습니다. 이번 컨텐츠는 평소 저희와 다르게 다소 무겁더라도 조금 이해해 주시길 바라고, 천안에 사시는 분들 그리고 천안에 사시지 않는 분들이라도 저희와 같이 이렇게 한 번쯤 이런 의미 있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저희 이제 여기 계신 모든 이제 한국을 위해 헌신해 주신 분들에게 위로의 인사를 남기고 저희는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는 조금 더 유쾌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